자, 반갑습니다. 일본에서 왔어요. 샤이니 트레저. 자. 한번 뽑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 박스가 왔는데 우선 한 박스까 보고 한 박스는 좀 다른 방법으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도 일본 거는 되게 얇죠 그리고 여는 법도 좀 틀려서 보일래나 이러면? 에이 에이 그냥 그냥 하겠습니다. 2 4 6 8 1 오케이 자. 하나씩 뽑아보겠습니다. 아, 일판인데 그래도 뭐좀 나오길 바래봐야죠 근데 일판도 봉입률이 안좋은걸로 알고 있어요. 오우 얘도 중간에 있구나. 일판 샤이니는 처음이라 그렇지 하나 나왔구요. 꽝아 샤이니는 <laughs> 뽑으면서도 속이 조마조마해 가지고 아이거 국적을 불문하고 정말 저랑 안 맞는 박스 세 번째 하, 둘, 셋, 에이. 제네 번째. 하나, 하나, 둘, 셋, 에이. 아이 뭐야? 주장창 EX만 나오네. 자, 어, 다섯 번째. 이제 절반을 넘어갑니다. 오, 이렇지. 오! 어! 하나 나왔어. 오, 좋아. 색깔 꺼내. 아 이거 어, 어떻게 해? 이따 볼게요. 네. 오 흑자몽. 뭐? <laughs> 에. 아 일본 게 살짝 어둡지 SSR일 확률도 있겠네. 네, 하나 둘셋 아이. 야아라레아라레 천국 하나 안 나와 on 둘셋에 근 이로치도 세개다나왔네요 네. 지금 저기 히 카드랑 같이 있는 이로치가 하나 있어서. 그히 카드가 아닐 수도 있다는 거군데. 저번에 히 카드인 줄 알고 저렇게 봤다. 짜증 난적한번 있었죠. 어아 이게 테라스탈인가? 아둘셋 아이 깜짝 놀랐네. 자, 테라 스타 하나 나왔습니다. 아요. 자, 마지막 두팩 두 팩에서 SSR이 안 나오면 저게 SSR이겠죠? 어 SSR 나왔다. 하나, 둘, 셋. 아 여기가 보였어. <laughs> 아 타조네 타조. 자 일판도 타조가 나왔습니다. 아 <laughs> 그래도 저거 하나 있으니까. 에. 아 힘들어. 쉽지가 않아요. 에. 네. 하나, 둘, 셋, 아, 고래, 자. 자, 한번 볼까요? 자, 이게 뭐야? 어, 어, 볼게요. 하나, 둘, 셋, 아, 좋습니다. 아, 그래도 일본 처음이지만, 아, 아쉽네. S A R 하나 나왔습니다. 아, 이거는 그래도 트리에도 줘야죠. 조금 아쉽네. 나오니까 더 아쉽네. <laughs> 자, 오늘 이 카드 한번 볼게요. 자, SAR, SSR. 이렇게 두개 나왔습니다. 나쁘지 않죠? 아, 근데, 더 아쉽네. 아무튼, 오늘 여기까지입니다. 나머지 한 박스 찾아뵐게요.